하나, 둘, 셋. 아, 공연 마지막에 스네어 키가 터졌어요. <laughs> 그래서
열정적인 공연으로 스네어 키가 터졌어.
그래서 사운드가 이렇게 됐습니다. 죄송합니다.
시와 소설 속에 그 그림들 속에 마법의 주문과 그 멜로디 속에 시간을 흐르는 사랑, 세상을 흐르는 사랑을 찾아 세상을 떠도는 천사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하나, 둘, 셋. 아, 이게 <laughs> 마지막에 <laughs> 거의 끝날 때쯤에 열심히 우리 드럼 뭐 분이 치시다가
네, 드러머의 괴력으로 예, 드럼의 가장 소중한 부분이 스네어가 찢어졌어요, 오늘.
예, 그래서 마지막에 이렇게 unplugged 어쿠스틱으로 마지막 커튼콜을 하게 된 점 심심한 사과의 말씀드리고요.
네.
<laughs> 다음 주에는 새로운 스네어 드럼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좀 더 강력한 사운드로 찾아뵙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기 조심하세요.